저는 에듀킹덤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온전히 알기 전까지 저의 생각, 감정, 의지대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간증을 통해 제가 에듀킹덤을 다니며 매일매일 받은 말씀을 통해 일어난 저의 삶의 변화들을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누구나 칭찬받고 싶고 높임받고 싶고 남들보다 뛰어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 또한 어렸을 때부터 항상 최고가 되어 남들보다 높아져서 학교에서도 1등, 교회에서도 1등, 어디서나 1등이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에듀킹덤에서도 제 자신을 높이려고 했고요. 남이 칭찬받으면 배가 아프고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은 죄라고 하신 교장 선생님 말씀에 늘 양심이 찔렸지만 늘 나몰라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교장 선생님께서 저의 교만을 크게 훈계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교장 선생님께 혼나는 것이 너무 수치스럽고 무서웠습니다. 저의 수치스러움에 집중하느라 저의 죄를 제대로 회개하지도 못했고요. 하지만 혼나면 혼날수록 저의 죄가 더욱더 선명하게 보여갔고 훈계를 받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며 하나님께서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교장 선생님께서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최고가 되려고 했던 저의 모습은 빌립보서 2장 3절 말씀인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라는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교장 선생님을 통하여 저를 낮아지도록 훈계하시고 바꾸어 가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날마다 말씀과 훈계를 통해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남이 잘 되면 내가 잘 되는 것처럼 축하하고 기뻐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삶의 변화는 예배입니다. 저는 제가 에듀킹덤에 다니기 전에는 예배와 찬양을 온 맘 다하여 드린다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몰랐습니다. 예배 시간에는 다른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가 아닌 어린아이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또한 찬양을 할 때에는 음이탈이 날까봐 남들 눈치를 보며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이 아닌 형식적으로 드리는 찬양일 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에듀킹덤에서 매일 예배와 찬양을 드릴수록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신 은혜를 깨달아가며 전심으로 예배를 드리고 제가 원하는 기도가 아닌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를 드리도록 노력하며 남들의 시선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날마다 새로운 말씀을 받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행복했습니다. 이렇게 전심으로 예배를 드림으로써 점점 하나님과 저의 관계가 회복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또한 더욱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시기와 질투가 생길 때도 있고 교만이 들어올 때도 있으며 받은 말씀 잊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행동할 때가 있지만 날마다 새롭게 변화됨으로써 말씀대로 살고 순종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에게 죄의 유혹과 시험이 들어오더라도 내 전신갑주로 무장하며 넉넉히 이기는 안예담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